서스펜디드 게임으로 인해 하루에 두 경기를 소화하며 일 승 일 패를 기록했습니다. 앞선 경기는 권희동의 역전타와 이호준의 쐐기 홈런, 그리고 불펜진의 무실점 호투로 역전승을 거뒀지만 뒤이은 경기에서는 볼넷과 피홈런으로 경기를 어렵게 풀어가며 역전을 허용했습니다. 하지만 쉽지 않은 상황에서 거둔 팔월의 첫 승은 일 승 이상의 여운을 남겼습니다. 오늘부터 다이노스는 홈에서 이틀간의 휴식기를 가진 LG 트윈스와 맞붙습니다. 오늘 경기는 에릭이 엘지와 시즌 첫 번째 승부를 치릅니다. 올 시즌 스물한 경기 나와 팔 승 오 패, 평균 자책점 사 점 일구를 기록 중인 에릭은 현재 팀에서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하며 이닝 이터의 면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 팔월 이일 에스케이전에서는 강습 타구에 오른손을 맞아 일 점 이 이닝 만에 교체됐는데요. 팔월 들어 선발진이 일찍 마운드를 내려오면서 불펜진의 피로도가 높아진 만큼 에릭이 긴 이닝을 끌어준다면 마운드 운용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동료들도 공수에서 든든한 지원으로 에릭의 어깨를 가볍게 해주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타선은 류제국을 상대합니다. 최근 삼성전에서 일 회부터 제구 난조를 보이며 일 이닝 육 실점을 기록했던 류제국은 올 시즌 들어 경기 초반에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우리 타선은 류제국과의 앞선 두 번의 승부에서 득점 기회를 만들었지만 충분한 득점을 뽑아내지 못하며 류제국을 공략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는데요. 오늘은 일 회부터 상대 실투를 놓치지 않는 끈질긴 승부로 빅이닝을 만들어가길 기대하겠습니다. 내야 사령관 역할을 맡은 손시헌이 무릎 부상으로 엔트리에서 빠지게 됐지만 공백을 메우기 위해 분투하는 많은 선수들이 있습니다. 어려운 위기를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NC 다이노스와 LG 트윈스의 시즌 십삼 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.